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새 정부의 일 차 내각 명단을 발표를 했습니다. 여덟 명 장관 후보자들이지요. 그러니까 앞서 한덕수 국무총리 후보자 지명했고, 어, 그다음에 이번에 여덟 명 했기 때문에 총리를 포함하면은 모두 아홉 명. 그래서, 어, 내각이 대개 열여덟 명이라고 보면 그중에 딱 절반을 이제 명단을 발표를 완료를 한 겁니다. 어, 경제부총리 추경호, 국방부 장관 이종섭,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박보균, 어, 보건복지부 정호영, 여성가족부 김현숙, 산업통상자원부 이창양, 국토교통부 원희룡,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이종호. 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이제 저 사람들인데요. 뭐 사실은 그 신문 방송에는 보도되지 않고 저희 기자들끼리만 하는 얘기는 참 많습니다. <laughs> 쑥덕공론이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기자들은 오랜 세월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 사람들을 다 접촉을 해봤기 때문에 그걸 뭐 일일이 접촉해본 그런 인상을 어디다 쓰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뭐 이런 고개를 갸웃하게 하는 지금 인수위원회의 검증팀, 인수위원회 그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 사람을 장관 후보자라고 했을까? 이런 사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누구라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이 얘기를 전체적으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명에 대한 평가. 윤석열 당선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가와 전체 국민을 위해 해당 분야를 가장 잘 맡아서 이끌어줄 수 있는지 기준을 두고 선정해서 검증을 했습니다. 전문성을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봤다는 뜻입니다. 어, 윤석열 당선인은 그동안에도 일 잘하는 유능한 정부를 강조해온 그대로 이제 인선을 한 겁니다. 깜짝발탁 이런 거 하지 않고 뭐 지역 안배, 여성 안배, 뭐 이런 뭐 국민 통합, 뭐 균형, 뭐 조화. 과거의 정권들은 그런 번지르르한 말 그 인선 때 많이 했지만 나중에 가면 갈수록 그런 거 하나도 쓸데없이 자기네들 그냥 코드 인사만 해왔던 경우가 너무나 비일비재했는데, 윤석열 정부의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그런 얘기를 아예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 우리가 서울대 많이 뽑았어. 그래, 우리가 교수들 많아. 왜? 전문가를 뽑다 보니까, 오로지 실력만 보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뭐 일부 신문들이 뭐, 뭐 좀 꼬집고 아 이건 아니다, 뭐 인사가 이상하다 이런 보도 그래 나올 줄 알았어. 어느 정권에서 어느 인사를 할 때도 신문들이 전부 다 박수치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니, 언론이라는 건 본질적으로 비판하는 기능이 앞서기 때문에 뭐 이런 인사가 있으면 약간 비판적인 논조가 나오는 것도 사실이지. 이제 이렇게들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튼 한마디로 얘기를 한다면 실력과 전문성만 봤다. 실력과 전문성. 나이도 안 받고 지역도 안 받고 뭐 남녀 여성 그 비율도 생각 안 했고 그냥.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덟 명의 평균 나이가 육십 점 오 세라면서요. 그다음에 뭐, 어, 경상도 출신 인사가 많다. 뭐 이런 말도 있고. 그다음에 뭐 서울대 출신들도 많다. 주, 주로 남성 중심으로 됐다. 여성이 딱, 여성은 딱 한 명이지 않습니까? 고용복지 수석을 했던 김현숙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 여기는 또 여성가족부가 뭐 지금 위태위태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이쪽의 관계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참모가 추천했다고, 그렇다고 해서 잘 모르는 인사를 뽑는 사람은 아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오늘 어떤 신문들은 인연을, 그러니까 윤석열 당선인과의 친분 관계, 과거의 인연 이런 것들을 중시해서 뽑은 인사는 아니냐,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어, 과거에 같이 일을 해봤거나 오랫동안 친분을 쌓으면서 이 케미가 맞는 인사를 뽑았다, 뭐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이재묵 한국외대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의 이번 인사에서 실력과 전문성을 최우선으로 보는 실용주의적 측면이 나타난 것 같다. 실용주의적이다. 실력이다. 전문성이다. 오로지 그것만 본 것 같다. 다만 그러다 보니 오공육공 남성 인사로 치우친 양날의 검 같은 측면도 있다. 감수하겠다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그래, 그 정도는 내 감수한다. 그러나 그보다 더 앞서는 것은 실력이다, 실용이다, 전문성이다. 그런 겁니다. 어, 민주당 쪽에서는 굉장히 날선 비판을 했어요. 박홍근 민주당 원내대표 이번에 새로 선출됐죠. 명확한 기준도 철학도 없는 깜깜이 인사의 제 식구 나눠먹기식 논공행상 인사다.
그런가 하면은 정의당의 장태수 대변인 이렇게 말했네요. 서울대 출신 오십 대 그리고 남성 서오남 인수위원회에서 경육남, 경상도 출신 육십 대 남성, 그러니까 서오남에서 경육남으로 내각이 이어지는 모양새다. 그런데 열한 시 김광일쇼의 가장 눈에 띄는 이번 그 내각 후보자 발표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에 있는 대로, 우리나라 법률에 있는 대로, 과거에 어떤 대통령도 지키지 않았던 헌법 정신과 법률, 그것을 정확하게 지켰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매우 과거에는 사소한 듯 보여서 그냥 무시를 했던 그런 절차인데, 아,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 시대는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이걸 지키고 있고 앞으로 지켜나갈 것이라고 다짐을 하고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요, 우리나라 헌법, 법이 아니라 헌법 제팔십칠 조 일 항을 보면은 국무위원은 국무총리의 제청을 받아서 대통령이 임명한다. 우리나라 법률 좀 띄워주실랍니까? 우리나라 법률은 또 어떻게 돼 있느냐? 어, 대통령, 대통령직 인수에 관한 법률 제오 조 일 항, 이걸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 당선인은 대통령 임기 시작 전에 국회의 인사청문 절차를 거치게 하기 위하여 국무총리 및 국무위원 후보자를 지명할 수 있다. 여기는 늘 과거에 정부 다 해왔지요. 그런데 대통령직 인수에 관한 법률 제오 조 일 항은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문장이 하나 있는데 지금까지 무시당했던 문장이 있습니다. 이 경우 국무위원 후보자에 대하여는 국무총리 후보자의 추천이 있어야 한다. 국무총리 후보자가 추천을 할 수도 있다 가 아니라 반드시 있어야 한다. 있어야 한다. 지금 여러분 글자가 잘 안 보이실 가능성이 있는데요. 저거 확대됩니까 혹시? 예, 예, 예. 확대를. 자, 국무위원 후보자에 대하여는 국무총리 후보자의 추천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어떤 대통령 당선인도 저걸 지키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한덕수 후보자가, 총리 후보자가 사상 처음 있는 일이다. 그런 겁니다. 어, 한덕수 총리 후보자가 실제로 그 장관 후보자들 이름을 자필로 다 적고 밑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 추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지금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맨 위에 보면은 국무위원 후보자 추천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줄 대통령직 인수에 관한 법률 제오 조 제일 항에 따라 다음 사항을 국무위원 후보자로 추천합니다. 첫 번째 추경호, 그 다음에 뭐 이종호 이렇게 쭉 이종섭 나와서 마지막에 원희룡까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무총리 후보자 한덕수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헌법과 그 다음에 대통령직 인수에 관한 법률에 적시된 대로 그 절차를 백 퍼센트 정확하게 밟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이다. 에, 물론 그 총리, 그 현직 총리가 개각을 할 때 뭐 제청을 하는 그런 절차를 밟은 적은 있습니다만, 총리 후보자가, 그러니까 아직 국회의 임명동의도 받지 못한 후보자 상태에 있는 사람이 장관 후보자를 추천하는 것은 처음 있는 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보면은 아, 윤석열 당선인은 본인이 우리나라 헌법과 법률에 있는 것은 반드시 지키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있는 사람이다. 어, 앞으로도 저렇게 할 것인가? 이거는 이제 초대 내각인데 앞으로 뭐 일 년 있다가 개각, 뭐 이 년 있다가 개각, 여러 차례 개각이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때마다 한덕수 총리가 됐든 아니면 차기 총리가 됐든 총리의 제청을 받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덕수 총리 후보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께서 한번 시작한 일이니만큼 계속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기대하고 믿고 있다.
네. 열한 시 김광일쇼는 박수를 보냅니다. 이렇게 작은 것, 사소한 것, 그러나 법에 엄중하게 적시되어 있는 것, 의무사항으로 국무총리 후보자가 추천해야 한다, 있어야 한다. 지금까지 과거 총리들이 저 일을 안 했다면, 새로운 정부가 출범할 때 총리 후보자들이 저 일을 안 했다면 법을 어겼던 것입니다. 법을 어긴 그런 사람들이 총리를 했던 겁니다. 어, 오늘 아침에 한 신문이 이제 윤석열 당선인에게 삼각파도가 밀려오고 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어, 신문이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삼각파도. 여러분 삼각파도가 어떻게 생긴지를 아십니까? <laughs> 아무튼 이제 세 가지 어떤 어려움이 닥쳐올 때, 경제 용어로도 많이 쓰이죠. 가령 뭐 인플레이션, 뭐 고금리, 뭐 고유가, 제가 지금 정확하게 예를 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이제 경제가 먹구름이 몰려온다 뭐 이런 말을 쓰기도 하고, 이 퍼펙트하다 이런 말을 쓰기도 하고, 삼각파도가 몰려온다 그런 말을 쓰는데 이제 그걸 갖다가 원용해서 여기다 쓰는 것 같아요. 윤석열 당선인의 당면 과제 세 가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집무실 이전이지요. 대통령 집무실 이전. 이건 이제 거의 백 퍼센트 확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삿짐을 필요한 것들은 이제 용산에 있는 국방부 청사에다가 옮기는 일, 그다음에 연차적으로 이삿짐을 옮겨야 되는 일 쌓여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안보 공백이 있으면 안 된다. 네, 뭐 여러 가지 염려가 있었지요. 그러나 저 국방부 청사를 잘 아는, 합참 청사를 잘 아는 전직 예비역 장성들의 의견을 대부분 들어보면은 안보 공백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 이런 의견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보 공백, 이건 너무나 엄중한 그런 의무사항이기 때문에 안보 공백 없이 집무실을 옮기는 것, 그게 첫 번째 삼각파도다. 두 번째는 그렇습니다. 청문회. 총리도 청문회 해야 되죠. 장관들 이제 줄줄이 청문회 다 해야 됩니다. 이 어제 발표된 여덟 명뿐만이 아니고 모든 장관 후보자들 각각 상임위원회별로, 청문 특별위원회별로. 근데 이 청문회를 어떻게 통과할 것인가? 이 청문회 과정 속에서 혹시라도 윤석열 정부에 흠이 가는, 금이 가는 그런 일은 터져나오지 않을 것인가?
혹시라도 총리를 포함해서 여덟 명 앞으로 또 이제 발표를 하겠죠. 이번 주 말이나 다음 주 초쯤에 그때 나오는 장관 후보자들 중에서 낙마를 하는 사람이 몇 명쯤 생길 거라고 여러분은 보십니까? 한 명? 두 명? 또는 어떤 내용 때문에 낙마를 하게 될 것인지, 그 숫자와 내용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백 퍼센트 다 청문회 통과해서 백 퍼센트 다 윤석열 당선인이 지명할 수 있게 된다면 뭐 윤석열 정부로서는 뭐 더 바랄 게 없겠지만 매우 염려스러운 건 사실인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 청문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무실 이전 청문회 세 번째는 민, 이 민생을 챙겨야 되는, 지금 경제적으로 매우 힘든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이런 말들이 많거든요. 인플레가 특히 염려가 되고 있어서 오늘 아침 대부분 신문들이 뭐 짜장, 짜장면 값이 뭐, 어, 십 퍼센트가 올랐다, 갈비탕도 올랐다, 요즘 어디 가서 점심 먹기도 겁이 난다 이런 기사들이 많았습니다. 이거 빨리 잡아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 널뛰고 있는 집값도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민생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집무실 이전, 청문회, 민생 이런 것들을 챙겨야 되지 않겠는가.